한 줄로 세우고 싶어요. 6명을 한 줄로 세우고 싶은데 A와 B가 이웃하여 서지 않을 확률. 자, 이렇게 하려면 너무 어렵다고요. A, B가 이웃해서 하는 게 쉽죠? 우리가 그렇게 구했잖아요. 그쵸? 그래서 전체의 경우의 수에서 누굴 빼주면 돼? A와 B가 이웃해서 한 경우를 빼주면 그 나머지는 다 뭐가 되는 거야?
이가 이웃하는
이웃하지 않는 경우죠. 그쵸? 이해되시죠? 자, 그래서 어떻게 쓸 거냐면 전체는 6명을 나열하는 겁니다. 6명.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러면 6, 5, 4, 3, 2, 1을 해주는 거죠.
720.
그리고 A, B가 이웃한다. 그러면 A, B를 묶어주는 거죠. 그쵸? A, B를 묶어주고 C, D, E, F. 자, 그러면 얘네들이 나열되는 거예요. 그쵸? A, B를 묶어서 나열하면 A, B가 이웃해서 나열되는 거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네요. 5, 4, 3, 1이 있고 끝나면 안 되죠. A하고 B가 자리 바꾸는 경우. 그게 2 곱하기 1이에요. 사실 2로 곱했는데 두 명을 나열하는 게 2 곱하기 1이죠. 그쵸? 그래서 어쨌든 2가 되는 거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곱해보면 120이죠. 그리고 곱하기 2 하면 240이죠. 240이 되는 거고요. 자, 5, 4, 3, 2, 1, 120 암기하세요. 5, 4, 3, 2, 1, 120. 고등학교 때도 주구장창 나옵니다. 120에서 6 곱하면 720. 그 다음에 240을 빼주면 된다. 자, 그래서 이것이 뭐예요? 이웃하지 않는 경우죠. 그쵸? 그럼 전체는 어떻게 됩니까? 확률, 우리가 전체 확률을 구하려면 전체는 여기가 720이죠. 그쵸? 그 다음에 요거 계산한 값을 여기다 갖다 써주면 되겠죠. 확률이니까. 됐습니다.